일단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내일 되게 우리가 꼭 승리를 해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앞선 두 경기에서 좀 부족했던 점, 이런 점들을 우리가 충분히 보완을 하면서 훈련을 하고 있고 이미지 트레이닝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앞선 두 경기에서 조금 뭐 팬분들이 보셨기에 조금 부족한 점이나 답답한 점들을 조금 더 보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어떻게 됐든 내용도 내용이지만 내일은 꼭 3점을 가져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선은 축구는 되게 변수가 많은 스포츠라고 생각을 하고 상대적인 스포츠라고도 생각을 하는데 일단 1, 2차전에서 보여줬던 뭐 우리가 상대를 꼭 압도해야 하는 경기, 꼭 이겨야 하고 골 많이 다득점을 해야 하는 경기였을 때와 좀 더 강팀을 상대했을 때와 뭐 심리적인 차이도 있고 여러 경기 내용적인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뭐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던 것도 사실이고 다득점을 못한 것도 사실이지만 일단은 무실점 경기와 우리가 해왔던 축구를 전혀 뭐 어려운 상황이든 어떤 상황에서든 우리가 해왔던 축구를 바꾸지 않았고 앞으로도 계속 해나갈 거라는 뭐 감독님의 소신도 확실하고 저희 선수들의 생각도 확실하기 때문에 뭐 지금 이런 예선전 1, 2차전에서 조금 기대에 못 미치는 경기를 했다고 하더라도 저희들은 전혀 뭐 어떤 흔들림이나 뭐 저희들의 축구에 대한 믿음이 깨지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이런 뭐 적응적인 뭐 컨디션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고 1월 달에 대회를 하기 때문에 뭐 컨디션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런 부분은 좀 오히려 예선전에서 문제가 나타나는 게 저는 훨씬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장기간 레이스를 가야 되고 앞으로 결승까지는 5경기가 남았는데 저희는 앞으로 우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점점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확신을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선수들이 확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걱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보다는 우리가 호흡적으로 그리고 여기 대회에서 UAE에서 열리는 대회이기 때문에 뭐 적응 면에서 환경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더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중국 선수들에 대해서는 뭐 제가 2년간 뛰었고 다들 아는 얼굴이긴 해요. 근데 뭐 그 전에 제가 중국을 떠난 지 또 한 2, 3년이 됐기 때문에 뭐 그동안 사실 슈퍼리그를 많이 챙겨보지 못했고 선수들이 어떻게 또 많이 그동안 대표팀 선수들이 또 많이 바뀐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뭐 1, 2차전에 경기를 분석한 토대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 뭐 리피 감독님은 뭐 여러 전술을 쓰는 또 전술가이기도 하고 또 앞선 경기랑 저희 경기에서 또 똑같이 나올 거라는 보장도 없고 저희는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대비를 하고 있고 뭐 상대도 상대지만 저희가 많이 부족했던 부분을 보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